안녕하십니까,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. 오늘 피곤한 월요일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오늘 이 오메가3들을 한번 좀 나열해 봤고요. 이 오메가3들은 제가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 중에서 세 가지를 선정했고, 이 세 가지 제품은 제가 이제 그 3패 의뢰를 할 겁니다. 이 스포츠 리서치랑 이 오메가3, 이 노르딕 제품과 그 다음에 가성비 나우푸드 제품, 이 세 가지를 이 여름철에 직구를 했을 때 이 3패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의뢰를 할 건데, 그 전에 한번 잠깐 한번 보고 넘어가려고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. 이 나우푸드 제품, 이 슈퍼 오메가 이 제품과 그 다음에 이 노르딕과 요 세 가지는 제가 예전에 추천을 드렸던 제품이고요. 어떤 제품인가 간단하게 보고 실제로 냄새만 한번 맡아보고 어떻게 왔나 확인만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. 이 나우푸드 오메가3를 보시면 분자증류 추출을 했고, 그 다음에 360에 240, 한 알당 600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캡슐의 크기는 대충 1000ml 정도가 되는 것 같고, 600이니까 60%의 순도 정도를 유지하는 그냥 지극히 가성비 제품인 거죠. 노르딕은 rTG 폼이고 한 알에 얘도 600 정도가 들어가 있고요. 이 제품은 품질이 워낙 검증되어 있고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따로 뭐 말씀 안 드려도 될 정도로 유명한 제품이고요. 이 스포츠리서치 이 제품도 되게 유명한 성분과 그 다음에 검사가 어느 정도 인증이 된 믿을 수 있는 제품, 이 두 가지는 믿을만 하고 이거는 뭐 검사 결과가 없어가지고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이 슈퍼 오메가 이 제품은 이제 가성비가 괜찮죠. 이 120알짜리가 13,000원 정도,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겁니다. 그 정도가 돼 있는 거고, 60알짜리가 3, 4만원대, 이거는 120알짜리가 3, 4만원대, 그러니까 이게 가장 저렴하고, 그 다음 이거의 두 배가 요거, 요거의 두 배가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한 번도 안 열어봤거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 제품 검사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대로 그냥 보관을 한 상태로 놔뒀거든요. 상당히 투명한 편이고요. 알약이 되게 큽니다. 1000ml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이게 이제 나우푸드 슈퍼 오메가 그 제품이고, 노르딕. 이 제품도 별다른 냄새는 지금 안 나고 있습니다. 캡슐 자체는. 그리고 열어봤을 때 약간 좀 불쾌한 냄새가 나긴 나요. 약간 생선 냄새는 아닌데 쇠한 냄새가 나네요. 아우, 이거 색깔이 되게 투명해야 되는데 탁하거든요. 왜 그렇지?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게 투명한 게 정상이거든요. 근데 얘는 되게 탁해요. 일단 이렇게 돼 있고 색이 확연하게 비교가 되죠. 이 제품은 뭐냐면은 요건 제가 예전에 봄에 날씨가 선선할 때 주문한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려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오, 나이스. 냄새 별로 안 납니다. 예. 이 제품은 선선했을 때 주문했던 제품과 같은 거고, 이 제품은 냄새가 아예, 아예 안 나요. 근데 이 제품은 살짝 얘가 방금 최근에 온 거고 이거 두어 달 된 거거든요, 배송된 지. 근데 얘는 살짝 비린내가 나고요. 얘는 냄새가 안 나요. 약간 차이가 나네요. 여전히 투명합니다. 자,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알약 크기는 거의 다 동일하고요. 얘가만 탁하고 다 투명합니다. 얘 한 알당 600, 얘 한 알당 600, 얘 한 알당 1000 정도가 들어가 있죠. 압도적으로 높죠. rTG 폼, rTG 폼, EE 폼. 폼도 얘가 두 개가 더 좋아요. 얘를 먹어야 될 이유가 명백한 거죠. 이 알래스카 오메가3 이 제품 자체가 개별 인증을 받았고 산패나 중금속 검사가 다 통과가 된 제품들이고요. 이거 자체가 다 가치가 있고요. 이 제품은 그냥 가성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제품들의 냄새 한 번만 체크해 볼게요. 자, 딱 뜯어가지고 긴장되는데 이 냄새가 날 것 같아요, 많이. 아우, 아우, 토할 것 같아. 이거 냄새는 별로 안 나는데, 이거 절대 먹지 마세요. <laughs> 아, 비린내. 오우, 물로 좀 헹구고 오겠습니다. 아, 이거 맛이 진짜 최악인데요, 이거. 아우, 소믈리에도 아니고 이거 오메가3 시식을 하는 게 참 웃기기도 한데. <laughs> 노르딕 제품은 레몬향이 들어가가지고 보통 냄새가 덜 나죠. 근데 약간 이렇게 불투명할까요? 신기하네. 자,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아우, 이 제품 냄새 장난 아니네요. 이거는 짜먹어도 될 정도로 맛이 비린맛이 전혀 안 나네요. 괜찮네. 이거 비린맛 아예 안 나고요. 레몬즙 같아요. 오, 놀라울 정도로 비린맛이 전혀 안 나거든요. 이 제품, 이 제품, 이 제품 전부 다 더운 6월 말에 배송이 된 거예요. 그런데 비린내가 전혀 안 나네요. 오, 놀라워. 자, 비린내가 전혀 안 나고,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이 제품을 직접 향을 맡아보고 맛을 본 적이 있는데 냄새가 전혀 안 났거든요. 똑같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제품 3개월, 3, 4개월, 3개월? 쯤 전에 주문한 제품이거든요. 그때랑 똑같나 보겠습니다. 자, 이 제품인데, 끝맛이 살짝 비린맛이 나네요. 처음엔 안 그랬던 것 같은데. 노르딕이 대박이네요. 요거 아무 향도 안, 아니, 그러니까 아무 비린내가 안 나요. 오, 역시 명불허전입니다. 자, 이번에 배송된 거를 한번 볼게요. 얘도 여전히 비린내는 거의 안 나고 끝맛이 살짝만 나요. 먹어도 전혀 이제 거슬릴 게 없을 정도로 씹어 먹어도 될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제품 최근에 며칠 전에 배송된 거고 6월 말에 배송이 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선했을 때 왔던 이 제품과 비교했을 때 실제로 얼마나 비린맛이 나나 한번 볼게요. 비린맛이 좀 더 나는 것 같은데? 일단 비린내가 심하진 않은데 비린내가 좀 더 나는 것 같아요. 얘가 썩 유쾌한 맛은 아닌데. 아우, 이 제품을 좀 더 먹어봐야겠네. 이 제품이 봄에 온 거고요. 선선했을 때 도착했던 거니까 다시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. 고소한 기름향 정도의 끝맛이 살짝 비린 정도인데 얘는 비슷하네요. 비슷하게 둘 다 살짝 끝맛이 비린 정도인데 얘가 조금 더 비려요. 조금 더. 얘는 먹어보면 좋아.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레몬향이 너무 잘 들어가고 비린내 자체가 안 나기 때문에 먹을 때 전혀 문제가 없네요. 저희 다 짜먹었거든요. 좋아요. 이제 그 맛을 <laughs> 소믈리에인가? 아무튼 그 맛을 평가했을 때 이건 최악이고요. 이거는 완전 진짜 극악 trash. <laughs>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정제가 좀 덜 된 그 비린내가 많이 나는 제품과 똑같고 그냥 가성비 그 이상도 아닌 것 같고, 이것 중에서 고르면 이게 훨씬 더 비린내가 안 납니다. 노르딕 제품이. 좋네요. 이거 되게. 근데 일단 한 알당 함량이 떨어지고 비싸요, 이거는. 그래서 가성비와 그 함량을 봤을 땐 얘가 무조건 압도적일 수밖에 없겠네요. 그러니까 향이 위장장애가 좀 덜하고 믿을 수 있는 제품 원하시면 요걸 쓰시고요. 얘도 믿을 수는 있지만 비린내가 조금 더 납니다. 조금. 그리고 선선했을 때 왔을 때보다는 얘가 비린내가 덜 나고요. 더웠을 때 왔던 이 제품이 비린내가 조금 더 나네요. 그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검사 의뢰를 할 제품들은 이 세 가지거든요. 네 가지 다 하고 싶은데 비싸요. 한번 하는데 <laughs> 금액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일단 이 세 가지만 한번 해보고 추후에 한번 이제 국내 제품과 여러 가지 제품으로 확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지었겠습니다. 일단은 여름철에 왔는데 향 자체는 변한 게 별로 없네요. 비린내도 별로 안 나고 먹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. 무엇보다 놀랬던 건 이 노르딕 제품이 상당하네요. 정말로. 이 검사 결과가 나오면 제가 또 차후에 한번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